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가정들이 세워지길 바랍니다. 오늘은 가정교회 34번째 예수님의 죽으심이 하나님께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희생의 사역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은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갔지요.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스스로 제사장이면서도 속죄 제물로 드리신 것입니다. 그 속죄의 사역은 하나님 편에 하나님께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를 상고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께 불쾌감을 일으키는 일이지만은 예수님의 속죄 사역은 죄가 일으킨 하나님의 불쾌를 멈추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죄의 형벌을 대신 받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심으로 우리는 어떤 유익을 얻게 됐습니까? 정죄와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절부터 2절의 말씀 보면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화목제물로 드려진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신 것이죠. 여기서 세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 우리의 이상은 죄를 범치 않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은 그러나 죄를 짓게 될 때가 있죠. 우리의 이 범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속죄제물 되신 예수님이시라는 진리를 우리는 이 말씀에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계시는 동안에 우리는 절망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두 번째, 하나님과의 화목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고 또 하나님 우리를 멀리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를 가깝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하시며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구속의 열매를 누리게 하십니다. 인간끼리의 화목의 행위도 예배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 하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 드리라는 주님의 교훈이 있습니다. 여기서 화목의 의미는 조화, 이해, 평화의 관계들을 회복한다는 의미죠. 성경이 말하는 화목의 진리는 고린도 후서 5장 18절 21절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화목케 하는 행위에는 인간의 개입이 없습니다. 19절 말씀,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 했습니다.
두 번째로 화목은 계속적인 일이 아니라 과거에 성취한 것입니다. 역시 18절 말씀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느니라 했습니다. 또 네 번째로는 이 화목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이 화목은 인간의 노력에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열매입니다. 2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화목제물을 드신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또 맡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명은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속죄가 하나님께 미친 영향인 결론적으로 골로새 1장 19절 20절의 말씀에 보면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주님은 화목제물로서 온 인류뿐만 아니라 온 만물이 다 화목하게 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덴의 회복이요 에덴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화목한 가정으로 든든히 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